우리 집에 즉석식품을 찾습니다.
숨은 나눔을 실천해주신
후원자님, 감사합니다.
따뜻한 사랑으로 모인
천육백팔십삼 개의 즉석식품은
소중하게 전달하겠습니다.
그 어머니, 요거는 그 우리 어, 어린이집이랑 뭐 여러 후원자분들이 요 즉석식품 후원해 주셔가지고 지금 어, 전달 드리는 거거든요. 야, 요 안에 여러 가지 즉석식품 있으니까 아이들이랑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우, 예, 아우, 애들끼리 밥 챙겨 먹을 때 애들이 잘 챙겨 먹겠습니다. 아우, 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네, 어머니 감사합니다.
예.
선생님 감사합니다.